기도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어제 저녁에 우리 찬양대에서 이번 올해 부활절 준비를 위한 연습에 돌입을 했는데 삼 층 성가대실에서 연습을 하는데요. 그 찬양 소리가 얼마나 크게 나오는지 제가 일 층 목양실에 앉아서 이렇게 있는데 제 마음이 막 감동이 막 오더라고요. 야, 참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 찬송 소리에 코로나도 놀래가지고 다 물러가는 것 같더라고요. 주의 평화가, 주님의 임재가 주 안에 성령 안에서 우리 찬송과 함께 기도하는 자에게 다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예, 어제는 참 목마른 대지에 단비가 내렸습니다. 그런데 이 비가 오기 전에는 참 많이 건조해서 곳곳에 뭐 이 산불 나는 소식들, 화재 소식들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프죠. 미국도 이 산불이 한번 났다 그러면 감당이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가 미국입니다. 워낙 땅이 크고 수풀이 우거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한 번은 미국 인디안 거주 지역에 불이 났습니다. 지평선이 보일 정도로 넓고 넓은 이 땅에 불이 붙었습니다. 그 숲에 불이 붙으니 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디안들은 추장을 중심으로 긴급 대책회의를 했습니다. 이 불길 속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그때 추장이 결단을 내립니다. 부족의, 부족을 반으로 나눈 다음 한쪽 팀에게는 그들이 사는 영지만큼 불을 지르라 그랬습니다. 선제적으로 불을 지르라. 그런 다음 나머지 반 부족에게는 그 불이 꺼진 불을 따라가면서 끄라 그랬습니다. 도대체 산불을 피하는 것과 불을 내는 건 불 끄는 게 무슨 관계가 있는지. 하지만 그 인디안들은 추장의 말씀이니 다 따랐습니다. 추장은 불이 꺼진 지역에 큰 천막을 여러 동 물에 적셔서 쳤습니다. 그런 다음 그의 부족들을 다 그 안으로 들어와 그랬습니다. 그 밤이 지나갔습니다. 인디안들은 한 명도 손상당하지 않고 다 살아남았습니다. 한번 불이 났던 곳에 다시 불이 붙을 수가 없고요. 물에 젖은 천막 안으로 연기가 잘 들어오지 않아서 그들은 질식하지도 또 불에 타지도 않고 위기를 넘겼다 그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지 않을까? 나고 나는 나를 위하여 내 너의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당신을 인류의 죄를 그에게 넘기시며 당신이 당신 자신을 징책하심으로 십자가에 밀어넣고 누구든지 그 보혈 앞에 죄인됨을 고백하고 주님됨을 고백하는 자를 주님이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그 죄와 허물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겠다, 이렇게 약속하시며 우리를 건지시고 살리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에 이런저런 이유로 이런저런 삶의 화마로 인해서 휩싸여 불에 탈 위기에 처할 때 정녕 십자가 위에서 물과 피를 다 흘리시며 인생의 죄의 불, 인생의 화의 불, 인생의 고통의 불, 인생의 심란한 불을, 마음의 불을 끄시고 구원하시는 주의 은혜의 장막 안으로 다 들어가서 죽지 않고 사는 하나님 역사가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에서 만난 우리 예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지혜와 통찰, 명철로 가득 찬 최고의 교육자 선생님이십니다. 또 우리 예수님은 어떤 병이든지 당신께 오는 자는 다 고쳐주시는 만인의 의사 선생님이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가르침을 마치시고 산 아래로 내려가시는데 성경에 보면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옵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그에게 손을 내밀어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 즉시 그의 나병이 나았대요. 지난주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님이 가버나움 들어갔을 때 한 백부장이 예수께로 나와서 구합니다. 주님, 제 종이 병에 걸렸습니다. 그때 오셔서 제 하인 좀 고쳐주시죠. 그때 백부장 주님께 구합니다. 예수님, 그래, 내가 가서 고쳐주마. 그때 이 백부장이 말합니다. 주여, 제 집에 들어오는 것 부족한 제가 감당이 안 되네요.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백부장이 고백적 청원을 우리 주님이 들으십니다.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 가진 사람 본 적이 없구나. 주님 감탄하시면서 가라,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했더니 그 집에 있던 백부장의 종의 그 중풍병이 낫는 거 아니에요? 이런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정말 영적으로 육적으로 흥분되고 가슴 설레는 우리 예수님의 치유 이야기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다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만납니다. 베드로 장로의 열병을 치유하시는 예수님 또 여기 만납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에서는 베드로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복음에는 그가 그녀가 중한 열병으로 앓고 있었다, 그렇게 누가복음 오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의 이 기사를 종합해 보면 베드로 장모의 열병이 상당히 좀 오랜 기간 진행되어 있었고 매우 매우 연약하고 아주 위중한 상태였다. 그렇게 미루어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병약한 그의 장모를 모시고 그렇게 삶에 임하고 있던 베드로, 그의 심성이 참 선하고 아름다운 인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엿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따르면 베드로의 집이 가버나움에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베드로의 고향이 벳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 가버나움, 벳새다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는 그렇게 곳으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성서 지리상으로 보면 이 두 마을은 매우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러니 뭐 가버나움, 벳새다 한 동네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벳새다에서 출생을 해서 결혼을 하고 가버나움으로 이사 이거해서 거기서 생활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이제 추정이 돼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깃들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께서는 아마도 가버나움 전도 여정에 베드로의 집을 자주 이용하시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자연스럽게 베드로의 집을 들렸습니다. 들렸는데 그 집에 늘 뵙던 베드로의 장모께서 열병으로 앓아누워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베드로의 장모라고 몇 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성경적인 그런 센스가 있는 분이라면 아하, 베드로 사도께서 결혼을 했구나 하는 것을 미루어 짐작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오 절에 보면 베드로가 전도 여행을 이곳저곳 다닐 때 믿음의 자매된 아내와 동행을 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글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베드로는 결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베드로의 아내 베드로 사모님이 어떤 분인지 자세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교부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라는 이 교부가 있는데 이분이 글 끝에 보면은 베드로 가정 이야기가 잠깐 이렇게 짧게 언급이 됩니다. 그 글에 따르면 베드로의 가정은 행복하였고 아주 주를 위하여 헌신했던 축복받은 가정이었다. 베드로의 아내는 굉장히 이해심이 많은 그런 분이었고 베드로는 그의 아내를 깊이 사랑했다. 그리고 이 베드로 부부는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순교했다. 로마에서 순교할 때, 베드로가 순교할 때 베드로 사모님도 같이 순교했다는 거예요. 그런 이야기가 초대교회 교부 클레멘트의 글 끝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랑으로 가정을 꾸리고 사랑으로 아내를 사랑했던 베드로이기 때문에 베드로 전서에서 크리스찬의 가정에 대해 권고할 때 아주 사랑의 메시지를 아내 된 자, 남편 된 자에게 하는 걸 봅니다. 베드로전 삼 장 일 절 칠 절에 보면 이런 권고가 있어요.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그 남편이 아직 하나님 믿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그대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남편과 그 집안이 구원받는다, 이 말입니다. 너희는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그렇게 보이라. 너희 단장은 머리를 꾸미는 것으로 하지 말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랑을 온유함으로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의 앞에 값진 것이다. 내면의 아름다움으로 외적 아름다움을 이렇게 꾸미고 돋보이게 하는 것이죠. 이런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남편에게 말합니다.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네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생명의 유업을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서 귀히 여기라. 귀히 여기라. 아내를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려 함이라. 부부 사이에 갈등이 있으면 기도가 막힌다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앞에 기도가 막혀. 그리고 영적인 유익이 떨어져. 그러니까 아내를 남편은 귀하게 여기고 아내는 남편을 순종하고 그렇게 사랑하는 가정을 이루라. 이게 사랑하는 삶을 사는 자가 줄 수 있는 교훈입니다. 이처럼 베드로는 그의 아내 사모님을 그렇게 사랑했어요. 그런 사랑하는 아내의 어머니니까 그 장모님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아내가 사랑스러우면 그 처가댁 기둥 보고도 절을 한다는데, 그렇게 베드로의 마음에는 그 장모님도 귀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장모님이 지금 열병에 걸려 있습니다. 그냥 걸린 정도가 아니라 앓아 누워 있습니다. 끙끙거리고 중한 상태입니다. 중동지방에는 세 종류의 열병이 유행을 한대요. 첫째는 파상열이라는 열병이 도는데 이 브루셀라균에 감염되어 발생하는데요. 이 파상열은 사람과 동물에게 공통적으로 전염이 된다고 합니다. 사람이 몸이 허약하거나 빈혈이 있을 때 이 열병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 달 계속해서 열이 나다가 치료가 안 되면 죽는, 죽을 수도 있는 아주 무거운, 무서운 그런 병입니다. 두 번째는 간헐열이라는 이 병이 있는데, 이것은 갑자기 오한이 나고 갑자기 막 열이 막 올라가다가 어느 날 또 갑자기 또 정상적으로 체온이 돌아오고 이렇게 반복이 막 되는, 예, 것입니다. 이 간헐열이고, 세 번째가 말라리아라고 하는 이 열병이 도는데 학질모기에 의해서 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휴전선 지역에 또 전라도에 이 가끔씩 말라리아가 발생하고 아프리카 이런 데 파병 나가는 군인들은 꼭 말라리아에 대한 약도 주사도 맞고 그렇게 나갑니다. 말라리아에 걸리면 황달이 그리고 오한이 동반되기 때문에 환자는 대단히 고생을 합니다. 요즘 같으면 약이 잘 발달돼서 빠르게 치료할 수 있지만 옛날에는 정말 치료가 안 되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영국의 성서학자 바클레이라는 분은 그의 책에 아마도 이때 베드로 장로께서 이 말라리아에 걸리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실제 갈릴리 호수 가보면 호수 주위에 그렇게 뭐 이렇게 늪지대 수풀 같은 것들이 이렇게 모기가 서식하기 딱 좋은 그런 이 수풀이 잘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걸 봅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이렇게 심하게 열이 나면 자가격리를 해야 되고 코로나 검사 받아야 되고 막 격리해야 되고 보통 성가신 것이 아닐 거예요. 무엇보다도 그 열병을 앓는 환자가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저도 가끔씩 열이 날 때가 있는데 목에 편도선에 혹은 목 안에 염증이 생기면 열이 일단 납니다. 예. 그러면 막 온몸이 막 쑤시고 살이 아프고 막 그러죠. 여기 다 마찬가지일 겁니다. 때로는 열이 올라가고 때로는 춥고 막 땀이 비오듯 나기도 하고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어떨 때는 헛소리도 하고 혼상태에 빠지기도 하고 인생 다 간 것 같기도 하고. 예. 긴 병에 효자 없다고 아주 매우, 매우 위험한 고비에 처한 이 베드로 가정에 장모님의 깊은 이 병은 베드로나 베드로 사모님이나 다 힘들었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떠냐? 우리가 심한 열병에 걸리진 않았다 할지라도 우리 세상살이는 많은 순간 열에 들떠 있습니다. 열 받으며 삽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기상이변이 속출합니다. 세상에 다 열을 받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온난화 때문에. 세상에 고혈압 환자가 매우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인간적으로 열을 받고 있어서 그래요. 가족들을 해치는 악성사고가 끊이질 않습니다. 매일매일 들려오는 아동학대 소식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가 지금 육이오 때도 아닌데 이렇게 버려지는 아이들이 많으냐, 이렇게 고통을 받는 아이들이 많으냐. 아이 학대 소식이 끊이질 않는데 그것은 달리 보면 우리들 속에 무지무지한 죄가 둥지를 틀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건실한 기업가들, 그들의 땀방울이 존중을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애써 공부해도 일할 자리가 마음껏 주어지지 않는 청년들의 마음은 열을 받을 대로 받고 있다고 온 뉴스가 다 장식하고 있습니다. 청춘의 뜨거운 열정의 가슴을 가속시키는 알피엠이 열을 받을 대로 받아서 청춘의 열정이 돌아가지 않, 돌아, 돌아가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청년들이 열이 다 식어 있어. 하도 열받아서 엔진이 멈췄습니다. 미래를 생각하는 이들의 마음의 열병이 심각합니다. 옳고 그름의 경계선이 모호해진 지 오래입니다. 사회적으로 열을 받고 있습니다. 최첨단 장비로 무장했다는 우리 국군, 국군의 경계망이 여기저기 파손되어 뻥뻥 뚫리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화낸다고 훈련도 안 해요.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이게 지금? 매년 온 나라가 입시 열병을 앓고 있습니다. 수십조가 들어가는 국가의 기관망, 이걸 건설한다는 명분하에 온갖 위험한 장애물 무시하고 가장 위험한 장소에 마스터 플랜 하나 없이 그렇게 진행한다는 것. 아무것도 모르는 저지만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음? 때론 열이 날 때가 참 많습니다. 여기에 더하여서 우리 인생도 열병에 사로잡혀 살 때가 많습니다. 되돌아보면 젊어서는 사랑의 열병에 사로잡히고 어떻게 하면 가난에서 벗어날까 하는 이런 경제적 열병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성공의 열병에 사로잡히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나만의 쓴뿌리 이것을 내가 헤쳐나갈 수 있을까 하며 열병을 앓기도 합니다. 얼마나 허물이 많고 어쩜 많은 우리입니까? 몸의 염증으로 따진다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니 몸의 열기가 떨어질 날이 없는 거예요. 베드로 장로가 열받아 누워있는 것, 열병에 걸려 누워있는 그것이 바로 오늘 이 시대 우리들, 우리 삶이 바로 그렇게 지금 열에 받쳐서 누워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세상을 이기며 세상에서 환호하고 때로는 세상에 마음껏 존립하기에는 우리들 각자의 그런 이, 이 면역력이 너무나 약합니다. 해서 견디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무엇이 이 열띤 세상을 쿨하게, 좀 시원하게 열을 내릴 수 있겠습니까? 누가 이 열병으로 쓰러지고 쓰러질 위기에 처한 무심령들을 구원해낼 수 있겠습니까? 누가 이 고열로 신음하는 베드로 장로의 열병을 치유하고 그를 낫게 할 수 있습니까? 세상의 정치 리더십이, 사회 안전망이, 학교의 교육이, 컴퓨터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제사 차 산업혁명의 신기술이, 경제적 달러가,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인간이 죄에 사로잡혀 있고 범죄를 하고 그리고 뭔가를 움켜쥐려고 그렇게 발버둥치는 한 우리 마음에는 열이 식을 날이 없습니다. 여기에 더하여서 육체적으로 이런저런 질병으로 근육이 뼈마디가 온 몸에 그냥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고열에 몸살에 피부통에 참으로 온갖 자극하는 나를 자극하는 열병의 요소들로 우리는 쓰러지고 자빠지고 탈진하고 기진맥진하고 숨쉬기도 힘든 그런 상황의 연속이 인간의 모습이다. 열병에 걸린 베드로 장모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다 라는 거예요. 누가 이, 여, 이 여인을 건집니까? 누가 베드로 장모의 열병을 구하십니까? 오늘 성경은 그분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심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오 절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그 집에 들어가서 베드로 장모가 열병에 누워있는 거 보셨습니다. 보시고는 가까이 다가가 그녀의 손을 만졌습니다. 손을 만졌다. 영어 성경에는 touched. 주님이 그의 그녀에게 손을 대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다가 예수님의 손을 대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 장모가 그 손을 가지고 자식들을, 가정을 이렇게 살리기 위해서 무지무지하게 수고했던 것 같아요. 주님이 그 손을 잡았으므로 위로하시지 않았을까. 마가복음에 보면은 그렇게 약해진 그녀의 손을 잡아 일으켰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 오셨으니까 베드로 장모가 일어나 인사를 하려는데 힘이 없는 것 같아요. 그때 주님이 그녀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웁니다. 그 순간에 그녀의 병이 낫습니다. 누가복음에 가보면 예수님께서 가까이 서셔서 그녀의 열병에 걸린 모습을 보고 열병을 향하여서 꾸짖었다 그랬습니다. 꾸짖었다. 그랬더니 병이 떠나가고 여자가 일어나 수종을 들더라 그랬어요. 마태, 마가, 누가가 약간씩 강조점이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연약하고 열되어 있는 베드로 장모에게 가까이 다가가셔서 손을 대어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강력한 말씀으로 그녀의 병을 다스려 주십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열되어 있는 우리들 가슴 속에 주님 가까이 오셔서 우리의 손을 만져주시고 터치해 주시고 우리의 손을 일으켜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 연약한 심령을 꾸짖어주고 강력한 힘으로 주의 은총으로 낫는 역사가 주여 우리에게 주옵시고 그 은혜 안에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로써 베드로 집에 가득했던 열병의 기운이 싹 물러갔습니다. 삶을 너무너무 힘들게 했던 열감이 떨어졌습니다. 대신 주 안에 있는 평화가 그 집에 가득해졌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 장모는 즉시 일어났고요, 예수님과 제자단을 위해서 수종을 들었대요. 식사도 차려내고 차도 끓여 대접을 했습니다. 아주 기꺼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헌신했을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 상황을 준비하며 묵상하며 생각을 좀 해보니까 베드로 장모께서는 찻잔을 들고 뭐 음식잔을 쟁반을 들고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예수님 얼굴 뵐 때마다 만면에 아주 그냥 이 미소를 띄우고 제자들을 보면서 많이 들어요, 많이 들어요 그렇게 격려했을 것이고, 이를 바라보는 이 사위 베드로 마음은 벅차 올랐을 것이고, 함께한 제자들 모두 기쁘다, 감사하다, 잘됐다 하면서 다 좋아했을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의 그런 식탁과 그런 아름다운 가정이 그곳에 다시 회복되는 은혜가 그게 임한 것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천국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에 가정마다 그 모든 삶의 순간에 이런 주님의 천국화가 이루어지기를 정말 기도합니다. 이 천국화된 베드로 집의 이 이야기가 바람처럼 바람처럼 온 갈릴리에 퍼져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성경 이어지는 십육 절에 보면 그날 밤 저물매 해가 질 때쯤 되었는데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셨다고 오늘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일반 질병과 귀신 들린 자를 구분해서 돌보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렇게나 아무 환자나 보고 귀신 들렸다 그렇게 하지 않아요. 성경은 다 구분해서 베드로 장모의 일병은 의학적인 차원에서, 다음에 밤에 오는 이 환자들은 귀신 들린 그런 사람으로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것으로 구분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밤에 온 이, 이분들은 그 환자들을 바깥으로 드러내지 못하고 집안에서 그렇게 은밀히 돌봐야 되는 재가 중증 정신질환자들이 아니었을까. 바깥에 나가보지도 못하고 마음대로 다니지도 못하고 많은 억압이 강제가 있었던 그들인데, 예수님께서 베드로 장모의 일병을 치유하시고 백부장의 종의 중풍병도 치료하시고 나면서 나병 환자도 치유하시고, 이런 주님에 대한 소문이 들리자 이들이 그 밤에 남의 눈을 피해서 예수께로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 우리 주님 아침부터 저녁까지 천국의 말씀을 전하고 많은 환자를 고치고 기도해주고 인간으로서 볼 때는 굉장히 피곤했을 겁니다. 많은 에너지가 나갔기 때문에, 영적인 기운이 소진됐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주님 이들을 돌보는데 사양하지 않았습니다. 다 함께 내일 합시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로 온 사람들, 그 정신적 질환을 앓고 있는 귀신 들려 고통 중에 있는 그 사람들, 그 밤에 주님이 돌보십니다. 말씀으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셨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 사람의 정신 속에 막연한 불안감으로, 때로는 우울감으로, 때로는 조울감으로, 때로는 염려로, 때로는 의심으로, 때로는 마음의 상심으로, 때로는 마음의 갈등으로, 때로는 충격으로, 폭력적 상처로, 그런 악한 기억 때문에 정신적 충격을 받고 사탄의 그 틈을 노리고 있는 그들에게 우리 주님이 말씀으로 말씀으로 그들을 다 치유하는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약은 구약 신약 말씀의 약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약이 장춘된 약국, 신세계 약국 그 약은 아니고, 신세계 약국 그런 약은 아니고, 이거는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인데, 이 약속의 말씀은 능히 사람들의 영과 혼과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낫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입니다. 주님 이 말씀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고통당하고 괴로움받는 사람들을 다 고쳤습니다. 그래서 they healed. They healed. 그들은 고침받았다. All who were ill. 질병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고침받았다. 우리 주님은 만인의 의사이십니다. 다 고쳤어요. 예수님 오시기 전 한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렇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우리들입니다. 세상의 중병들, 세상의 무거운 것들로 인해서 허물 많습니다. 오류가 많습니다. 죄악이 우리를 상하게 합니다. 내적으로 외적으로 삶의 징계가 가해지고 채찍 맞아 아프고 갈라지는 우리 심령입니다. 그래 주님께서 당신이 십자가 지심으로, 대신 맞아 지심으로, 주님의 고통받으심으로, 우리 무리의 모든 죄악을 감당해 주심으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도 복음으로서, 복음의 사랑으로서 초대하고 초청함으로 다 구원해 내십니다. 오늘 우리 모두 다 주님 앞으로 다가갑시다. 주님 앞에 엎드립시다. 예수님은 한량없는 아가페의 사랑으로 가버나움의 질병의 어두운 기운 물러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충만해지게 하는 천국화를 이루셨습니다. 혹 우리 가운데 이런저런 생애의 열병으로 지치고, 이런저런 생의 열감으로 마음이 서글프고, 이런저런 생의 열띠으로 그렇게 마음의 충격 속에 있는 분 계십니까? 구원의 인격이신 예수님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인격이 인격을 치료합니다. 참 인격, 온전한 사랑이 모든 상처받은 인생들을 치료하십니다. 예수님 십자가 그 피 묻은 손, 그 피 묻은 손으로 우리에게 되어주심에 아멘함으로 주님의 옷자락 붙잡읍시다. 생명의 빛, 복음의 빛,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오래된 중병, 열병도 다 낫게 하시고 근원적으로 치유하시고 정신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온전케 하며 주의 나라를 우리들에게 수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 이 백성들 가운데, 우리 교우들 가운데 우리는 다 열병 속에 있는 베드로 장모 그 집과 같은데 주께서 치유하는 은혜를 베푸시고 치료하는 광선 쬐어주시고 사랑의 말씀으로 다가와 주셔서 모두가 다 죽지 않고 사는 하나님 나라 생명의 역사가 날마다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